푸잉! 무더운 여름이 다가오는 요즘 재밌게 즐길 만한 신작 게임이 없을까 고민 중이시진 않으신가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6월에 출시될 모바일 신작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의 취향을 저격할 게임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우주특공대 생존기는 끝없는 우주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모바일 생존 전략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나만의 우주선을 이끄는 사령관이 되어 우주에서 생존하기 위한 치열한 여정을 펼치게 되는데요. 우주선을 점차 확장해 강력한 함대를 구축하고 다양한 무기와 전략적 전술을 활용해 해적의 기습 공격을 방어하거나 때로는 적의 우주선을 먼저 습격해 희귀한 자원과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성을 탐사하며 귀중한 자원을 채굴하거나 숨겨진 장소에 전초 기지를 건설하는 등 나만의 우주 생존 전략을 세워나가는 재미가 있네요. 기술 연구와 신규 모듈 제작을 통해 함선의 성능을 단계적으로 업그레이드하며 장기 생존의 기반을 다져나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드래곤 힐스, 쿠키 머스트 다이 등 액션성이 뛰어난 작품들로 이미 인정을 받은 개발사의 신작인 만큼 우주에서 펼쳐지는 전략적 생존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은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에테리아 리스타트는 히어로 육성을 기반으로 한 턴제 RPG입니다. 빙하기를 피해 만들어진 가상도시 에테리아를 무대로 시스템을 무너뜨리려는 바이러스와 맞서 싸우는 주인공 하이퍼 링커의 이야기가 펼쳐지는데요. 플레이어는 고유 스킬과 속성을 지닌 애니머스를 소환해 4명 또는 5명으로 파티를 꾸리고 다채로운 연출의 턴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는 신체 일부가 기계화된 설정이어서 선제 공격 시 기계팔로 적을 해킹하거나 네온으로 물든 고층 빌딩을 타고 오르는 등 미래 도시를 생동감 있게 누빌 수 있어요. 언리얼 엔진으로 구현된 고퀄리티 카툰 렌더링과 독창적인 사이버펑크 테마가 눈길을 사로잡으며 스토리 모드 외에도 실시간 PVP 등 풍성한 콘텐츠로 높은 몰입감을 제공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듀엣 나이트 어비스는 다양한 무기 조합과 입체적인 전투가 돋보이는 판타지 어드벤처 액션 RPG입니다. 플레이어는 신분과 지위가 다른 두 명의 주인공을 번갈아 플레이하며 악마들과 맞서 싸우는 생존 여정을 펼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가 달라지고 캐릭터 관계 역시 변화하면서 평행적이면서도 서로 얽히는 두 개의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칼, 총, 낫 등 다양한 근거리, 원거리 무기를 조합해 사용할 수 있으며 전투 중에도 무기를 교체하거나 벽을 타고 오르내리는 등 공중사격과 낙하 공격 등 입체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죠.
이번 CBT에서는 듀얼 스토리 시스템이 처음으로 공개돼 성별과 개성이 뚜렷한 두 주인공의 얽히는 서사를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캐릭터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비주얼도 확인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CBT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Tokyo Beast는 2125년 미래 도쿄를 무대로 펼쳐지는 웹3 기반의 전략적 3D 자동 전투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개성 있는 캐릭터와 비스트를 조합해 팀을 꾸리고 주간 챔피언십과 실시간 PVP에 참가해 실력을 겨루게 되는데요. 전투 결과를 예측해 토큰 보상을 노리는 베팅 시스템이 더해져 관전의 긴장감과 재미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매주 열리는 챔피언십에서는 상위 랭커들이 맞붙고 대회전 과정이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중계돼 글로벌 유저들이 함께 응원하며 즐길 수 있어요. NFT로 구현된 비스트는 번식을 통해 고유 특성을 지닌 신규 비스트를 만들어낼 수 있어 수집과 거래의 재미가 더해집니다. 모바일과 PC를 동시에 지원하니 NFT 전략, 자동 전투를 모두 좋아한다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던전앤브레이커는 광활한 판타지 세계와 화려한 액션이 특징인 모바일 hack and slash RPG입니다. 플레이어는 전사, 레인저, 마도사, 성직자, 어쌔신 등 다양한 특성을 가진 5개 직업 중에서 영웅을 선택하고 60종이 넘는 스킬을 자유롭게 조합해 개성 넘치는 전투 스타일을 구축할 수 있는데요. 3명의 캐릭터로 구성된 원정대를 전략적으로 편성하여 숲과 광산, 설산과 화산 등 다양한 테마의 20여 개 지역을 탐험하게 됩니다. 각 던전 탐험마다 보물상자와 몬스터 배치가 무작위로 변경되는 시스템 덕분에 매번 새로운 공략의 재미와 신선한 보상 획득의 쾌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카오스 타워, 웜홀, 전장, 아레나, 미로 던전 등 풍성한 도전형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어 끊임없는 파밍과 박진감 넘치는 랭킹 경쟁을 즐길 수 있겠네요. 펫 시스템과 다양한 외형 커스터마이징 요소로 나만의 개성 넘치는 캐릭터를 만들고 꾸미는 재미까지 있으니 hack and slash 액션과 전략적 파티 전투를 좋아하는 분들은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섀도우버스 월즈 비욘드는 기존 섀도우버스의 세계관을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시스템과 콘텐츠를 더한 디지털 카드 배틀 게임입니다. 다양한 차원에서 선택된 메인 캐릭터들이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늑대의 연애라 불리는 전장에 참가하게 되는데요. 신규 유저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도록 간결한 규칙을 제공하면서 무한한 카드 조합과 심리전이 승패를 좌우해 깊이 있는 전략이 돋보입니다.
전장에 소환된 추종자를 진화시켜 능력을 강화하고 진화 시 발동하는 스킬로 전황을 뒤집을 수 있으며 새롭게 추가된 초진화 시스템이 폭넓은 전술을 가능하게 해 손에 땀을 쥐는 대전을 즐길 수 있겠네요. 플레이어 아바타가 가상공간 셰버파크에서 다른 유저와 교류하며 다양한 미션과 커뮤니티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점도 특징입니다. 풀 보이스 더빙으로 진행되는 오리지널 신작 스토리와 화려한 일러스트가 어우러진 불꽃 튀는 카드 배틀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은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Dino Quake는 복고풍 16비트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아케이드 플랫폼 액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공룡 캐릭터를 조작해 땅을 내리쳐 지진을 일으켜 적을 기절시키고 기절한 적을 차서 연쇄 반응을 유도하는 독특한 전투 메커니즘을 활용해야 하는데요. 각 스테이지는 여러 갈래의 경로로 설계돼 매번 다른 방식으로 공략할 수 있으며 간단한 조작으로도 시원한 액션과 콤보를 즐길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복고풍 16비트 픽셀 그래픽과 매력적인 사운드 트랙이 어우러져 클래식 아케이드의 손맛을 살려주고 친구와 함께 로컬 멀티플레이를 지원해 협동 플레이의 재미까지 놓치지 않았네요. 슈퍼캣테일즈, 슬라임 랩스 등으로 레트로 감각을 인정받은 개발사의 신작이니 픽셀 아트 플랫폼 게임과 아케이드 액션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모에라이 운명의 계약은 100명 이상의 미소녀 캐릭터를 모으고 키우며 웹툰형 스토리와 전략 턴제 전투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수집형 미소녀 RPG입니다. 플레이어는 계약의 여신이 되어 개성 넘치는 미소녀들을 영입해 팀을 꾸리고 각 캐릭터의 속성 스킬 조합으로 전장을 지휘하며 턴마다 포지션을 바꾸는 전략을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요. 시나리오는 풀 컬러 웹툰 연출로 진행돼 각 영웅의 과거와 세계관을 컷신처럼 감상하며 게임과 만화를 동시에 즐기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화려한 3D 그래픽과 카툰 렌더링 기법이 어우러진 수집형 RPG와 미소녀 캐릭터를 좋아한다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최강 달팽이는 예측 불가한 어드벤처 RPG 모바일 게임입니다. 지구 멸망 후 살아남은 달팽이가 전 세계를 탐험하며 위기에 빠진 지구를 구하는 독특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8개 국가를 여행하며 악당들과 맞서 싸우고 다양한 유물을 수집해 악신에 대항하게 됩니다. 게임 곳곳에는 밈, 패러디, 블랙 코미디 요소가 녹아있어 웃음을 자아내면서도 신선한 재미가 있겠네요. 톡톡 튀는 스토리와 개성적인 연출을 좋아한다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실버 앤 블러드는 고딕 감성과 뱀파이어 세계관을 녹여낸 모바일 전략 RPG입니다. 중세 대륙 미넥서스를 무대로 이단자로 몰려 화형 위기에 처한 주인공 노아가 블러드본 소녀와의 만남을 계기로 운명이 뒤바뀌며 달의 이면으로 향하는 장대한 여정을 다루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4개 진영에서 5명 이상의 영웅을 모아 9칸 전장에 배치하고 각 캐릭터의 스킬, 장비, 블러드 에너지를 조합해 전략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 로스트 코트야드 탐험, 트와일라잇 시타델 점령, 블러드 아레나 등 다양한 모드가 마련되어 있어 파밍과 경쟁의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네요. 고품질 애니메이션 컷신과 화려한 스킬 연출, 작곡가가 참여한 테마곡이 몰입감을 더욱 끌어올린다고 하니 고딕 뱀파이어와 전략 RPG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킹 오브 파이터 AFK는 SNK의 대표 격투 IP 더 킹 오브 파이터즈를 방치형 RPG로 재해석한 모바일 신작입니다. 도트 그래픽을 현대 감각으로 리마스터해 원작 팬에게는 향수를, 신규 유저에게는 레트로 감성을 선사하는데요. 전투는 5대5 팀 배틀 방식으로 전략적 팀 편성 배치에 따라 박진감 넘치는 전투가 펼쳐집니다. 원터치 강화 시스템 덕분에 방치형 특유의 간편함을 유지하면서도 각 파이터 고유 기술과 합동 필살기로 킹 오파다운 손맛을 살렸네요. 스토리 모드, PVP 아레나, 레이드 보스 도전 등 다양한 콘텐츠가 마련되어 있어 꾸준히 즐길 요소가 풍부하며 원작의 매력을 편안한 방치형 플레이로 녹여내 기존 팬과 신규 유저 모두에게 신선한 재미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문명 연맹의 시대는 모바일 실시간 4X 전략 게임입니다. 기존 문명 시리즈의 재미를 모바일 환경에 맞춰 재구성한 작품으로 고대부터 미래까지 다양한 기술과 병종을 활용해 전투를 즐길 수 있는데요. 시리즈 최초로 수천 명의 유저가 연맹을 맺고 세계를 정복하는 대규모 실시간 대전 모드를 도입했으며 실존 영웅과 역사적 건축물을 통해 도시를 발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시즌제를 도입해 지속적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선보일 예정이니 문명 시리즈 팬은 물론 모바일 전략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작품이겠네요. 이상으로 6월 출시 기대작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매월 새로운 모바일 게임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